아, 화딱질 나네 진짜. 속에 막 천물이 나는데요. 이 건너편에 똑같은 모양이 이렇게 우수관하고 세트로 있어요. 세트로. 그래서 이거는 구청에다가 연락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 가지고 구청에다 전화를 했는데, 그 구, 이제 이거 개인 거래. 근데 저를 좀 무시하면서 이 일 뭐 얼마나 하셨냐, 뭐 초보다 이딴 식으로 비아냥거리면서 또 얘기까지 하더라고요. 좀, 좀 상식적으로 이해가 가지 않는 부분이라서, 이런 집수정이라든지 맨홀 뚜껑 이런 종류가 얼마나 다양한데 이 일대에 계시는 분들이 무슨 이 뚜껑을 갖다가 공동구매를 한 것도 아니고 이걸 일일이 다 개인이 공사를 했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. 이걸 왜 개인 거라고 하는지 이해가 안 간다고요, 저희는. 이게 왜 개인 거예요, 근데? 어떻게 해서 개인 거예요, 그래서? 저건 누구 건데요, 그러면? 저것도 개인 거예요? 이게 어떻게 개인 거예요, 사장님? 이 뚜껑 한번 열어봐 주세요. 이게 왜 개인 거예요? 개인이 이렇게 이, 이걸 이렇게 공사하나요? 여기 막히면 누가 책임지는 건데요, 그러면? 저기는 그렇다 치고 이, 이 맨홀에 물차 있으면 어느 집에서 책임집니까, 이거는?